여러분들, 저는 영업만 십칠 년을 했거든요. 사람 만나는 거 진짜 지긋지긋해서 집에서 혼자 돈 벌려고 제가 구매 대행을 시작을 했습니다. 이렇게 구매 대행을 시작했어요. 혼자 돈 벌려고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것도 영업이더라고요. <laughs> 우리 뭐 씨에스하고 뭐 배송 지연되면은 막 플랫폼에서 난리 나죠. 극하면서 구-, 누구 탓하면 쿠팡 탓하고, 극하면서 우리가 구매 대행을 어떻게 보면 하다가 망하는 구십구 퍼센트 이유가 이런 핑계 뒤에 저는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? <gasps> 우리는 이 불안정한 노동, 이 불안정한, 불안정한 노동, 이 여기에서 벗어나야 돼요. 그래서 정말 브랜드, 그것에 우리가 대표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. 자, 오늘 제가 십칠 년 영업을 하면서 결국에 내가 때려치우고 그만뒀는데 결국 다시 밖으로 나가서 알게 된 이 브랜딩 전환까지의 그런 버티는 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뭐 우리가 구매 대행을 망하는 이유, 망하는 이유, 우리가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. 포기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유가 많아요. 뭐 시간이 없다 하고, 뭐 경쟁이 심하다 하고, 레드오션이다 하고, 어? 뭐 플랫폼 탓, 니 탓, 내 탓, 뭐 항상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근데 저는 이런 어떻게 보면 내 탓이 아니라 모두 다 외부 탓은 제발 좀 그만하셔야 돼요. 진짜 여러분들 망하는 이유는 내가 버티지 못하고 스스로 포기하기 때문이거든요. 뭐 또 뻔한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잘 보세요. 포기하지만 않으면 계속 이어서 나갈 수 있는 게 이 온라인 비즈니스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자, 다른 사람은 유지 비용, 뭐 돈이 많이 계속 드니까 망하는데, 우리 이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버티면 내 실력을 계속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. 시간. 결국에 시간을 벌어요, 우리가. 그러면 우리는 구매 대행을 노동으로 진짜 생 노가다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우리 목표는 뭐냐면 구매 대행은 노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돈과 경험을 모아가지고 궁극적으로 브랜딩 사업으로 전환하는 게 핵심이에요. 자, 이 전환기까지 버티는 힘이 정말 이게 핵심이거든요. 그러면 첫 번째, 왜 우리가 브랜딩을 전환에 필요한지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. 자, 우리는 구매대행 노동의 끝. 자, 구매, 구매대행은 기본적으로 최저가 노동입니다. 최저가. 열심히 만든 상품이라도 마케팅 잘하는 기업들 사이에서는 눈에 띌 리가 없어요, 우리가. 그러면 매출이 늘면 고정비용이 또 같이 늘어납니다. 왜? 사무실, 창고, 뭐 사람 쓰고, 그리고 문제는 쿠팡 이런 발주 같은 불안정한 이런 플랫폼 트래픽에 기반으로 해서 몸집을 키웠을 때 이기거든요. 이 플랫폼이 결국에는 정책이 바뀌어버리잖아요. 그러면 갑자기 그렇게 발주가 끊겨버리고 늘어나는 그런 고정비를 정말 감당하지를 못합니다. 그리고 뭐예요? 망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불안정한 시기를 사실 끝내야 돼요, 우리. 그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브랜딩 사업으로 넘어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이게 바로 구매대행을 진짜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성공은 밖에 있다. 밖에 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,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 사업을 시작을 한 이유 자체가 어, 십칠 년 동안 제가 세일즈, 이 영업 생활이 지긋지긋해서, 그리고 사람 만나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입니다. 자, 집에서 컴퓨터만으로 할 수 있다더라. 처음 이게 사실 저는 시작한 이유거든요, 솔직히. 근데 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. <laughs> 여기서는 시간 버틴다고 돈 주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성과를 내려면 내 성격이 어떻든 상관없이 성과를 낼 행동을 계속해야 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발품의 역설이죠. 사람 만나기 싫어가지고 사실 시작했는데 결국엔 집 밖에 나가서 다른 회사를 만나고 좋은 파트너를 찾고 시장 조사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집에서 컴퓨터만으로 일을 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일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하면서 그 깨달음이 밖의 세상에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우리 온라인 사업은 손품도 필요하지만 확장을 위해서는 사람을 만나야 되고, 만나면서 소통하고 협력하고 그런 좋은 파트너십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좌충우돌도 경험이다. 자, 제가 초반에 아까 말씀드렸죠. 정말 저는 실패를 많이 하고 좌충우돌을 다 해봤습니다. 남들이 좋다는 거 해보고, 소형 좋다 해가 해보고, 파티용품 해보고, 싹 다 진짜 막 시즌 상품 뭐 좋다 하는 거 다 해봤어요. 근데 그게 진짜 좋을까요? 난 진짜 잘할 수 있어요? 수도 없이 넘어졌습니다, 전 하고. 근데 거기서 저는 중요한 걸 알게 됐습니다. 제가 한 백 번 정도 이제 실패를 하고 좌충우돌 하다 보니까 한두 번쯤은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서 아, 이게 수익이 내, 나네 하면 그 방향으로 조금 더 제가 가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노하우가 쌓이는 과정이거든요. 정말 오프라인 사업과 달리 우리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유지 비용이 사실 거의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고 시간을 갈아놓고 내 실력을 계속해서 키울 수 있다는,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미친 거예요. 진짜 엄청 좋은 겁니다. 버티면 실력이 쌓인다. 그럼 뭐, 말, 진짜 안 그렇습니까? 근데 대부분 다 일찍 포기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런 좌충우돌 경험을 나의 브랜딩 전환의 연료로 바꾸셔야 돼요. 자, 네 번째, 넓히지 말고 깊게 팔아. 깊게. 자, 이 말은 제가 무슨 말이냐면, 어, 이제 제가 초기에 좌충우돌을 거쳤다면 이제 브랜딩 전환을 위해서 전략을 우리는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 절대로 카테고리를 넓히지 마세요. 넓히시면 안 돼요. 과거에는 이것저것 막 다 시도하면서 그렇게 했지만 이제는 깊게 파야 돼요. 깊게. 넓게 하는 거는 이제 효율이 떨어집니다. 성과가 알려면 엄청나게 이제 열심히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알았으니까 새로운 거 늘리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거에 집중해서 더 파는 게 효율적이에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두 번째가 나만의 가치.
나만의 가치를 찾는 거예요. 이 가치를 찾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분야에 뼈를 묻겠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최선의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자, 예를 들면 우리가 반려용품 관련 카테고리 사업의 목표라고 하잖아요. 그럼 그 분야의 모든 성공 사례 분석하시고 남들이 하는 A, B, C 방법 외에 D, E, F까지 스스로 계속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. 진짜 내가 모든 내 영혼을 싹 다 갈아 넣어가지고 그래서 또 잘 안 된다고 하면 그때 가서 포기하셔도 늦지 않아요. 그만큼 난 또 성장해 해 있을 거거든요. 아시겠죠? 자, 여기서 포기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지금 포기할까 실적이 안 나와서 그만두시려고 하시는 분들, 진짜 망하기 일보 직전에 계신 분들께 제가 딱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진짜 더 열심히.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저는 모든 게 다 망하고 리셋이 되어도 다시 이 분야를 저는 할 거예요. 진짜 이 온라인 사업은 자본이 많이 들지도 않고 버티고 실력을 쌓을 기회가 다른 사업보다는 훨씬 더 큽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방향을 못 잡고 계신 분, 시작을 제대로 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무료 클래스를 지금 만들었거든요. 네, 얼마 안 남았죠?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. 다음 주 수요일 날 오프라인 무료 클래스를 제가 준비했으니까 광고 사실 일도 없고요. 진짜 무료입니다. 진짜 중국, 일본, 구매대행부터 해서 사입, 브랜딩까지 가는 가장 확실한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무료 클래스에서 정말 여러분들 딴 거 할 거 없고 시간 자체가 돈입니다. 삽질할 시간 제가 확실하게 줄여드릴게요. 아시겠죠? <laughs> 자, 무료 클래스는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시겠고요. 아시겠죠? 자, 괜찮습니다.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 자유롭게 일하는 삶 시작이 반입니다.
왜사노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전체 공개하기 어려웠던 멤버십 전용 라이브 무제한으로 시청이 가능하시고, 왜사노 카페 등업으로 회원들만 아는 특급 정보까지, 그리고 멤버십 전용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오십만 원 상당의 제휴 코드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. 피자 멤버십 이상이면 구매대행 에이아이 쇼핑몰 특강 매주 업데이트로 최신 정보만을 받아가실 수 있고, 하루 만에 월 백만 원 만드는 비밀 전자책 두 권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쇼핑몰 전문 마케팅 대행사가 일 대일 무료 상담까지 지원을 해드리고, 정기 오프라인 모임에서 성공하는 사람들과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백 개 이상의 멤버십 전용 영상이 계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습니다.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은 일 대일 다이렉트 채팅방을 제공해드리고 일 대일 오프라인 미팅까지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. 진짜 돈 되는 정보, 진짜 성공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가입 버튼을 눌러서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주세요.